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들 모두에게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와 긍휼이 함께 계실 것을 믿습니다. 또한 저희들에게도 저희들끼리 서로 위로하고 격려하면서 서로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하나님의 뜻하신 그 사명을 다 감당할 수 있도록 주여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안에서 하나 되기를 원합니다. 말씀과 생명과 진리와 그 뜻 안에서 하나가 되어서 오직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기뻐하시고 만족하시는 하나님의 경륜 안에서 그 목적을 이룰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그 사명을 감당하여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온전한 이 세상에 속한 사람이 아니라 하늘에 속한 사람, 주님께서 증거하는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도신경 다 함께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삼 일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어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고린도후서 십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제목은 남의 수고로 자신을 자랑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남의 수고를 가지고 분수 이상의 자랑을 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 믿음이 자랄수록 우리의 규범을 따라 너희 가운데서 더욱 풍성해지기를 바라노라. 이는 남의 규범으로 이루어 놓은 것으로 자랑하지 아니하고 너희 지식을 넘어 복음을 전하려 함이라. 아멘. 주님을 찬양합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떠난 후 에베소서 교회에 있을 때 고린도 교회에 이 같은 편지 전문을 보냈습니다. 내가 떠나고 난 후 내가 그곳 교회를 세웠던 그 애썼던 고난과 소망과 나의 이 부지런함을 당신네들 그 나의 수고를 가지고 마치 당신네들이 한 것처럼 너무 자랑을 강하게 하지 마시오. 바울은 그렇게 말을 하였습니다.
그들의 자랑은 이것뿐만이 아니었습니다. 고린도 교회를 세웠다는 바울의 인식과 그 향기를 지우는 것이었습니다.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세웠던 그 덕목과 그 규범을 고린도 교회에서 바울의 흔적조차도 없이 지워버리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이 이들의 욕심과 야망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이들은 자신들의 자랑이 나타나기를 원했습니다. 그들의 자랑은 아주 인격적인 것이었습니다. 지혜와 재물과 권위와 명예. 이 바울 뒤에 뒤따라 들어온 이 거짓 위정자 교사들은 바울이 가지고 있던 모든 권위와 명예와 그 인정을 다 폄하하여 파쇄시키고 자신들이 그 교회에서 존중받고 그 위치와 명예를 얻기를 위한 그런 이러저런 이러한 자랑을 나타내려고 애썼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의 사람 여러분, 저희들 주위에도 이러한 것들이 있는지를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있을 것입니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들은 그리스도 위에 자랑할 것이 없는 그러한 하나님 사람들인 줄 믿습니다. 바울은 또한 자랑을 하려면 복음으로 자랑을 하라고 말을 하였습니다. 바울이 또한 고린도 교회를 세우면서 그가 중심 삼았던 규범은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육 절과 칠 절에서 말한 바울은 심었고 아볼로는 물 주었으되 자라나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라고 바울은 말하였습니다. 이 고린도 교회에 이것이 규범이었습니다. 심거나 물 주거나 하는 사람들은 아무것도 아니도록 오직 모든 그 생명을 주관하고 계시는 그분께서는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바울은 증거하였습니다. 그런 규범 따라 행하라고 바울은 그들에게 말을 하였습니다. 오늘날 이 시대에 살고 있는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들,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생명을 증거할 때 우리의 자랑은 나타나지 아니하고 또한 우리가 있는 이 교회를 건축한 그자들의 이름을 기억하여서 그 향기를 저버리지 아니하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의 생명을 말하고 하나님의 생명을 나타내는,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 주었으되 자라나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다.
이 규범에 따라서 우리가 교회 생활을 하게 된다면 우리 아이 존재와 가치는 예수 그리스도로 나타나고 우리의 생명은 하나님의 온전한 생명으로 날마다 날마다 구원에 이르는 거듭난 하나님의 사람으로 이 세상을 살아나갈 것이 분명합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기도문 함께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그 이름이 거룩히 여기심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